피가 너무 많이 나고 아파서 몸이 차갑고 어지러웠다. 나는 의사에게 애원했다. 제발, 뭐라도 해주세요. 의사는 한숨을 쉬며 차분히 말했다. 이 나이대 여성에게는 아주 흔한 증상입니다. 수술 같은 건 최소 서른은 돼야 고려해 볼 수 있어요. 타는 듯한 태양 아래 몇 시간을 걸은 끝에 우리 부족은 마침내 사냥할 가치가 있는 야생동물 무리를 발견했다. 겉보기엔 무려 팔십억 마리는 되어 보였다. 더 많은 돈을 원할지 불임인 아내가 아이를 갖게 될지를 두고 고민했다. 악마는 둘 다 이루어주는 거래를 제안했다. 그리고 우리는 첫 초음파를 보러 간 날, 의사에게서 최고 등급 장애아 보조금 대상이라는 말을 들었다. 인신매매 피해자들이 도움을 요청하려고 속옷 속에 금속 숟가락을 숨긴다는 사실을 방금 알게 되었다. 얼굴이 사색이 되었다. 나는 공항 보안 직원이었고 며칠 전 그 두려움에 떨던 여성을 떠올렸다. 나는 그저 무심하게 숟가락을 빼앗아 돌려보냈다. 딸이 전화로 말했다. 아빠, 나 지금 처음 보는 남자 네 명이랑 같은 방에 있어. 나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다. 그러냐, 너무 많이 마시지만 말고 해 뜨기 전엔 들어와라. 딸은 매일 학교에서 어떤 생물을 해부했는지 신나게 이야기했다. 그때는 몰랐다. 여름이 되어 밤마다 몰래 빠져나갈 때 그 애가 파티에 가는 게 아니라 가장 최근에 묻힌 시신을 찾으러 묘지에 갔다는 걸. 그녀는 최대한 밝게 웃으며 창문을 내렸다. 하지만 경찰이 눈이 왜 그렇게 뒤로 말려 올라가 있나요? 라고 묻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녀는 계속 눈을 뒤로 굴려서 조수석의 남자에게 도와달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기 때문이다. 내 고양이가 사람으로 변해서 나랑 더 오래 살면 좋겠다. 내 소원을 들은 요정은 말했다. 좋아, 이루어주지. 그 순간 내 스코티시 폴드 고양이는 사람으로 변했는데 그 특유의 접히고 구부러진 뼈가 그대로 반영된 끔찍하게 뒤틀린 아이가 되어 있었다. 화학 탱크 옆에서 일하던 그는 이마에 뭔가 톡 떨어진 걸 느꼈다. 따갑지도 않아 그냥 넘겼다. 그러나 동료가 그의 머리에 회색 반점을 손가락으로 눌렀고 그 부분이 푹 꺼져버렸다. 나는 아기 침대를 귀여운 인형들과 폭신한 담요로 가득 채워주었다. 그러다 아침에 우유를 먹이려고 다가갔을 때 깨달았다. 딸아이가 안전수면법 얘기를 했던 게 다 맞았다는 걸.
도심을 바라보며 내가 평생 본 것 중 가장 밝고 아름다운 일출을 보고 있었다. 그리고 진짜 태양이 떠오르기 시작했다. 공황 발작이 와서 숨이 가빠지던 중 남자친구가 내 몸에 물을 확 뿌렸다. 그건 나를 진정시키려는 게 아니라 그가 내게 막 저지른 짓의 피를 씻어내기 위해서였다. 불에 타 죽는 게 나을까? 평생 마비된 채로 사는 게 나을까? 악마가 내게 물었고 그 순간 악몽에서 깼다. 의식을 되찾자마자 보인 건 내 부러진 몸을 억지로 움직이려는 행위였고 그 다음은 점점 짙어지는 연기였다. 할아버지는 오래된 거울을 깨면 파멸이 찾아온다고 했지만 그는 미신이라며 무시했다. 지금 금이 간 거울 틈에서 은빛 액체가 흘러나오는 걸 보면서 그는 할아버지가 농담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다. 장갑 낀 손에 몇 방울 떨어진 게 전부였다. 삼 개월 뒤 첫 증상이 나타났을 때 그녀의 운명은 이미 결정돼 있었다. 죄송한데 저 안에 있어요. 나는 집요하게 들러붙는 여자에게 마침내 말했다. 지갑을 찾느라 잠시 늦어 집에 도착했을 때 나는 아내의 머리와 그 위에 찍힌 쪽지를 발견했다. 이제 번호 줄 수 있어. 우리 엄마는 웃다가 죽었다. 그리고 엄마의 뇌를 자매와 나 둘이 이식받았지만 정말 감성은 담지 못했다. 지금 우리에게 웃음이 나오는 순간 우리는 무릎 꿇을 정도로 고통에 시달렸고 드디어 이해했다. 엄마가 웃다가 죽었는지를. 필사적으로 문을 붙잡으려 했지만 이미 손이 닿지 않았다. 그리고 내 앞에 놓인 다음 장면은 내 발 아래 멀어지는 창백한 파란 점, 즉 지구였다. 오래된 연구 장비를 뒤지던 중 석면으로 만들어진 방화복이라는 라벨을 보고 걱정이 되었다. 그 순간 동료가 옆에 가스통을 건드려 쓰러뜨렸고 분출된 무언가가 그 방화복에 튀자 불이 즉시 붙었다. 감독 없는 첫 근무라 잘해 보이고 싶었다. 기계가 흔들린 뒤 튀어나온 액체가 다리에 작은 상처를 냈지만 창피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애들이 거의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그녀는 사회복지사에게 말했고 남편은 아이들을 방에 가둬놓은 죄로 끌려갔다. 하지만 문을 열어본 사회복지사는 그 말의 진짜 의미를 그제야 깨달았다. 문이 열리자마자 아이들이 그를 먹어버렸기 때문이다. 나는 체질을 비판했다는 이유로 육 개월만 살 수 있다는 형벌을 받았다. 요즘 신은 아주 작은 비판에도 사람들을 지구로 보내버린다. 그래서 지구의 인구가 그렇게나 늘어난 것이다.
아내와 나는 등산을 좋아해서 산 중턱에서 야영을 했다. 하지만 다음날 일어나 보니 아내도 없고 등반 장비도 모두 사라져 있었다. 그녀는 아들에게 이불을 덮어주고 뺨에 키스하며 잘 자렴 아가하고 속삭였다. 그녀는 이 행동을 계속 반복했다. 나는 의자에 묶인 채 지켜만 볼 뿐. 그리고 말하려 해도 통하지 않았다. 그녀의 아들은 이미 말라 죽은 해골에 불과했기 때문이다. 존, 제발 문 열어. 내가 도와줄게. 나는 문을 두드리며 외쳤다. 하지만 안에서는 아무 대답도 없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지금 오고 있는 목격자들은 내가 그를 죽인 범인이라는 걸 모를 거라는 사실을. 나는 어릴 때 작은 동물들을 해부하는 걸 좋아해서 지금은 장의사가 되었다. 내 동료도 비슷한 이유로 이 일을 선택했다. 다만 그녀는 멍든 피부에 화장하는 걸 좋아했기 때문이라고 했다. 그녀는 갓난아기의 발자국을 젖은 시멘트에 남기면 예쁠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아이가 울어도 그냥 보채는 줄로만 알았다. 시멘트를 씻겨냈을 때야 알았다. 아이의 발은 화상처럼 부풀어 오르고 살이 녹아내리고 있었다. 소년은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마을에 비가 내려달라고 소원했다. 그렇지 않으면 그의 동생이 다음 제물로 심장을 꺼내줘야 하기 때문이었다. 오늘은 딸 결혼식이다. 이전에 딸을 때리려 했던 옛 신랑감들은 내가 직접 묻어버렸다. 이번 신랑은 정말 좋은 사람이길 바란다. 특히 오늘 보게 될 마파는 흙더미를 보고도 무사하기를. 에이, 거미 따위는 안 무섭죠. 나는 의사 실험실에서 사슬에 묶인 채 큰소리쳤다. 하지만 의사는 말없이 Funnels for rectal use라고 적힌 상자를 꺼냈다. 그 순간 내 헛새는 완전히 사라졌다.